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제가 어, 저 전번에 저 옥상텃밭 그동안에 지금 어제 비가 오고 또 그러고 그동안에 좀 이제, 이제 열매 열릴 건 열린 데도 있고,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그동안에 우선 지금 어, 예, 호박도 지금 덩쿨이 많이 졌습니다. 앞에 호박 호박도 <clears throat> 해놨는데 요 호박이 이제 열린도 나옵니다. 열릴라 하고 있고요. 호박이 아니 겁나게 크네요, 이게 지금. 예. <clears throat> 중간중간에 지금 호박이 옛날 우리 재래식 호박이라 해서 이렇게 샀는데 어찌 될지 모르고, 그 다음 여기 이 딸기입니다. 딸기. 딸기가 막 딸기, 예, 살 때는 지금 모종 같은 경우는 빨간 딸기가 달려 있었는데 지금 여기다 심어 놓고 뭐 제가 관리도 안 하고 하니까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, 이게. 예, 그럼 <clears throat> 이게, 이게 딸기 열 생각은 안 하고, 예, 이게 딸기, 딸기입니다. 이게 딸기. 그리고 지금 자꾸 이렇게 번지네요, 앞으로. 앞으로 지금 줄기가 계속 나가면서 몇 개 줄기가 이렇게 나오면서 번지고 있습니다. 호박도 저끼리 연락이 되는가, 이게 또 요도 몇 개 달리더라고요. 조막조막한 것들 달리는데 그게 지금 그 수정이 될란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몇 개 달리가 있습니다, 이렇게. 어, 저는 뭐, 뭐 전문가는 아니고 그냥 음, 뭐 그냥 재미로 오래 옥상 호박은 처음 사보는 건데 상추는 작년에 한번 해봤습니다. 해봤고 다른 거는 올해 좀 처음, 처음 다 해봤는데요. 하여튼 처음에는 가지에 호박이 안 달리나 하는데 하여튼 둘째, 셋째 가지, 가지부터는 호박이 달려서 나오더라고요. 예, 그리고 지금 제 상추 요거는 제가 요거는 시장에서 모종이 아니고 시장에서 파는 거, 어, 그거를 잡아서 그 중간에 작은 것만 몇 개 놔두고 나머지 큰 건 다 뜯어먹고 심어놓은 게 이리 많이 컸습니다. 여기 몇 개 되면 상추를 이제 시골에서 귀찮으니까 밑에 뿌리를 안 자르고 그냥 뿌리채로 이렇게 봄, 되, 봄 되면 그런 데 파는 게 있습니다. 그럼 그걸 사, 사면은 그 뿌리를 싹둑 자르지 말고 그 상추를 큰 걸 딱딱딱 떼고 중간에 잔잔한 거 몇 개 남겨 놓습니다. 그러고 뿌리채 딱 심으면 됩니다. 그렇게 하면 어, 그 저 <clears throat> 해보니까 파는 것보다는 품종이 안 좋아요. 파는 것보다는 제가 저 모종 사서 하는 것보다 안 좋지만 그리고 굉장히 많이 자라요. 근데 이게 막 이거 뭐냐 막 풍성하게 자란다 할까? 예, 그래서 아마 이거 상인들이 이걸 택한 것 같아요. 이건 제가 이제 상추 사서 상추 뜯어먹고 뿌리하고 중간에 그 새순하고 요 몇 가지만 한 대여섯 가지만 딱 놔두고 딱딱 심은 게 한 구십 퍼센트는 성공해요. 예, 구십 퍼센트. 예, 그렇고요. 예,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파 요것도 그래요. 파는 겁니다. 파는 거 잔잔한 건 심어놓은 겁니다. 계속 하루에 조금 조금 뜯어 먹습니다.
아, 요거는 방울토마토. 예, 방울토마토 막 열려 있습니다. 안에. 요건 지금 좀 잘 크는 편인데 밑에도 좀 열리가 있습니다. 밑에도. 방울토마토 밑에도 이렇게 열리가 있습니다. 예, 예, 쑥갓 이거는 <laughs> 쑥갓 이건 좀 안 좋네요. 안 좋아도 잔잔한 그 향이, 쑥갓 향이 굉장히 좋. 아침에 이 낮까지 잔잔한 요거, 요걸 한 개씩 뜯어 먹습니다. 낮까지 잔잔한 그 좀 뜯어 먹고요. 이거는 뭐 이름은 크고, 예, 이제 이거 화분이 좀 작아서 그런가, 예, 좀 쑥갓은 별로 안 좋네요. 예. 지금 요, 요, 조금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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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씩 난 요 가지들 다 뜯어 먹을 겁니다. 예, 좀, 조금씩, 예, 예. 그래, 뭐 벌레들이 많이 붙어 있고 막 그래요. 약을 안 치니까. 음, 벌레도 뜯어 먹어요. 예, 토마토인데 토마토 한 개 열었습니다. 예, 토마토 한 개, 예, 한 개. 뭐, 토마토 한 개, 예, 한 개. 어, 한 개가. 예, 요거 한 개, 토마토 한 개 열었습니다. 예, 한 개, 예, 한 개, 토마토 한 개 열었습니다. 예, 이건 자, 이건 도, 토마토 지금 한 개 열었어요. 예, 방울토마토는, 예, 깻잎파리, 예, 깻잎파리 좀 뜯어 먹습니다. 이것도 한 나무 한 개 하니까 좀 잘 큽니다. 한 나무 한 개 하니까 잘 큽니다. 예, 한 나무 한 개 하니까 잘 커요. 예, 예. 이것도 지금 방울토마토 몇 개 열리네요. 예. 아침, 아침 저녁으로 물 조금 줍니다. 아침 저녁으로. 예, 물 한, 예, 그거 반 정도 줍니다. 그거. 조그마한 물조리개 반, 반 통씩은 줍니다. 아침 저녁으로. 예, 물값도 무시 못합니다. 예, 요거 지금 무화과 나무 한 심어놨는데 잘 자랍니다. 무화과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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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여기 제일 잘 자랍니다. 지금 무화과가. 예, 무화과 전문에 얼마 전에 익었길 한 개 따먹었습니다. 좀 덜 익었던데 따먹었습니다. 저는 지금, 어, 어, 자두나무는 이거 지금 이거는 두 그루를 심어야 된대요. 근데 제가 이제 유튜브 찾아보니까 품종 다른 걸 두 그루 이상 심어야 되는데 한 그루면 자두가 안 열립니다. 첫 해는 자두가 안 열리고 이제 다음 해부터는 열려야 되는데 이건 지금 안, 안 좋아요. 심어놨는데 위에가 죽어보고 밑에만, 밑에만 올라옵니다. 밑에만 이렇게 위에는 죽었습니다. 어, 파는 데서 반을 잘라가 주더라고. 솎아낸 거 뭐이라요. 자두밭에 솎아낸 건데 요건 지금 좀 올라오는데 자두가, 예, 자두 좀 올라오는데 요, 요는 기다려. 쭉 이래가 벌레부터 요 두 배 되는 걸 반 잘랐습니다. 반 잘라 버리고 반을 주더라고요. 그래서 요건 지금, 예, 이렇습니다. 올해는 예, 무화과 제일 가입니다. 가격은 한번 보자. 어, 저 좀 도매상 가면 완전 쌉니다. 여, 저 자두나무는 한 그루 육천 원씩 샀고, 어, 저 무화과는 한 그루에 만 이천 원 주고 샀습니다. 딴 데 가면 잘못 사면 이만 원도 막 적어놨더라고. 예, 가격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, 저거. 예, 예, 쑥갓하고, 그 다음 파하고, 예, 그거 합니다. 예, 그거 있습니다. 많이 못 피웁니다, 제가 뭐. <laughs> 돌아다닌다고. 많이 못 피웁니다. 예. 그리고 속에 이제 막 심으면 배추가, 아, 저, 저, 이거 호박이 다 덮어갖고, 지금 어찌 될, 어, 호박꽃, 이야, 호박꽃이 큰 게 하나 폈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이거, 이거, 이거 수분 돼야 되는데, 이거야. 수분, 이 수분이 안 되겠네, 이거. 아, 이거 수, 수분이 뭐지? 이거 어찌 될랑가 모르겠네, 이거 지금. 손을 못 대겠네. 근데 북 같은 거 가져와서 탈탈 털어봐야 되겠네. 밑에 저거. 예, 예, 예. 북 같은 거 가져와서 한번 털어봐야 될 것 같아요. 북, 북 가져와서 한번 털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건 패랭이꽃. 예, 패랭이꽃. 이는 월동됩니다. 예. 이건 산에서 이거 무슨 씨가 날아와서 이렇게 자랐습니다. 지금 물 매일 물 주고 있습니다. 아침마다. 예, 산에서 씨가 날아왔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오늘 뭐 그냥 제가 이제 제일 오래 몇 년 키운 거 이거 <laughs> 열매 꽃이 조랑조랑 피는데요. 꽃이 막 꽃, 꽃 피면 요 열매 열립니다. 이게 예, 여기 노란 꽃 조그만한 거 피는데 꽃은 건 뭐 볼 건 없는데 여기 여기 피야 이리 됩니다. 빨간 열매가 열립니다. 예, 빨간 열매가 열립니다. 어, 올해는 그 이제 손가락 선인장, 예, 손가락 선인장 이건 막 겨울에 물 안 줘도 살아나요. 예, 손가락 선인장. 예, 여기 꽃이 오래 피더라고요. 예, 손가락 선인장. 예, 손가락 선인장입니다. 지금 오래 꽃 피고 있습니다. 이거 좀 딴 데 <laughs> 한번 옮겨 놔봤습니다. 하도 많이 잘, 너무 잘 자라가고. 손가락 선인장, 선인장만 키워도 무진장이 잘 자랍니다. 예, 막 번식이 막 심해요. 많아요. 손가락 선인장 저거는 그 물은 혹시나 햇빛만 한 반 정도만 두면 되는데 물은 안 줘도 그 막 겨울에 이렇게 따뜻하면 따뜻하면 살아나더라고요. 신경 안 써도. 예, 손가락 선인장은. 예, 그, 그, 그렇고, 예, 잘 자라요. 그러고 저, 저, 요새 저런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까 그 흔하고, 예, 그렇습니다. 그런데 이제 얼마 저거 보기 좋습니까? 이런 꽃 피는데. 꽃이 이렇게 왕창 피면 저도 좀 왕창 펴요. 꽃이 왕창 펴요, 꽃이. 예, 그냥 그 꽃, 꽃, 꽃 본 재미로, 이제 뭐, 예, 해마다 저, <laughs> 아니, 고, 고맙대, 저, 고마워요. 꽃이 피니까.
예, 그러면 잔잔한 거 뭐 있습니다. 예, 상추밭. 예, 여기 지금 이제 토마토 이거 한강에 있습니다. 예, 예, 상추밭. 예, 이거 다 쑥갓. 쑥갓입니다. 쑥갓 꽃입니다. 예. 어, 쑥갓 꽃, 아, 좀, <laughs> 꽃이 보기가 또 <laughs> 노라, 이거. 아, 이런 거 내 보지를 못했네. 댕기도. 노란 거매지. 가위가 희고, 예, 가위가 희고, 복판이 노랗지 않습니까? 쑥갓, 예. 예, 쑥갓. 예, 쑥갓 꽃. 아, 이거 보기 좋네요. 이제 이거는 거의 다 피고, 이제 피니까 이렇게 딱 디비지네요. 이 꽃이. 예, 씨를 맺으려고 그런 것 같아요. 쑥갓, 쑥갓 꽃입니다. 가위는 희고, 안에 노랗고. 예, 쑥갓. 예, 쑥갓 꽃입니다. 쑥갓. 예, 이것으로서 옥상, 요 깻잎파리. 깻잎 계속 뜯어먹어요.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. 향이. 그리고 뭐 깻잎파리는 사는 거 파는 건 굉장히 이파리가 넓은데 향도 비슷하게 나는데 이상하게 영양 같은 게 부족하죠. 이파리는 시퍼하진 않아요. 이파리는 노리끼리 한데 무슨 비료를 안 주니까. 그래도 이제 제가 비료 안 하고 농약 안 치니까, 예, 그래 자라는 건 좀 왜소하지만 그래도 매일 한, 한 열 장, 요 잔장 열 장씩만 먹으면 돼요. 조금 조금씩, 예, 조금 조금씩 먹는 거죠. 예. 예. 자, 옥상 텃밭, 제가 가꾸고 있는 그 텃밭, 예, 직접 제가 재배하고 있습니다. 어, 옥상의 가치가 지금 저는 일억이라고 봅니다. 옥상의 가치가. 예, 이 안에서 얼마나 좋은 먹거리 합니까? 완전히 믿을 수가 있어요. 예, 신을 믿듯이. 그러니까 이제, 아, 이건 정말 믿음이 간다. 제가 직접 했지 않습니까? 예. 파 안에도 즙이 꽉꽉 들었습니다. 그 파, 대, 대롱 안에도. 예, 그 짝, 예, 씹어보면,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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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구르트 그런 거 아니고, 진짜 어, 순수한 짭짤, 약간 짭짤하면서 즙이 꽉 들어있어요. 즙이 그, 대공, 그, 그 구멍속에 꽉 들어, 대나무처럼 들은 게 아니고, 속에 그 양쪽 이파리, 잎사귀가 있으면 속에서 막, 그래 막 품고 있더라고. 뿜어주고 있는 듯이 그렇게 막, 예, 한, 뭐, 잡숴보면 말이죠. 설명이 안 된다. 예, 그렇습니다. 예, 파. 이게 이제 지금은 약간 고기기가 떨어지더라고요. 초창기 딱 올라올 때, 그때. 네, 지금도 이제 파는 것보다는 백 배로 낫죠. 파는 것보다는. 예, 그리고 오늘 두 뿌리 이제, 오늘 아침에 이제 두 뿌리 쌈 싸 먹으려고 쌈을 두 뿌리 뜯어 먹습니다. 예, 예. 그래, 몸이 조금 뭐랄까, 막, 그한다 할까, 예, 피로감이 적고, 저, 그래요. 예, 이, 이것으로서, 예, 옥상 텃밭, 아, 저 또 상추도 있는데, 그거는, 예.
어, 이거는 제가 모종을 했어요. 모종을 하는데 녹색이는 안 크더라고요. 잔잔하요 이래요. 예. 그런데 이제 좀 뭐랄까 영양이 뭐 듬뿍 들은 그런 느낌이 들고 잔잔합니다. 이거는. 이거, 여기 잘 커요. 이런 거. 예, 사는 거. 파는 거 좀 다르더라고, 먹어보니까. 예. 이제 그, 저, 무슨 이런 좀 영양이 더 많은 것처럼 그래 보여요. 생산은 그리 많이 안 돼도, 저, 우리 저 길거리 사는 저 품종보다는 영양이 많습니다. 이것도, 예, 제일 좋은 거 요겁니다. 오로라면서 까만색 나는 거, 이거, 이 상추. 예, 이게 최고 좋아요. 먹어보니까. 예. 그러니까 살 때는 막 고루고루 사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반 이상 사고, 그 요거는 제가 같은 거, 다섯 포기 천 원인가, 천 원에 합니다. 사면 열립니다. 계속 뜯어 먹습니다. 계속. 예, 상추도, 요, 요거는 제가 모종 산 겁니다. 예, 모종 산 거고, 예, 모종을 제가 시장에서 산 겁니다. 음, 요 상추는 제가 이제 뭐냐면 시장에서 상추 산던 데서 가액을 뜯어먹고 중간에 순하고 요 중간에 뿌리 자르면 안 되고 뿌리 채로 자란 상태에서 어, 그거 달리가 있는 한 대여섯 개씩 이렇게, 예, 그래 심은 겁니다. 심어가 이제 뜯어먹고 또 이제 한 두 번째로 올라옵니다. 수시로 요 사이사이로 뜯어먹습니다. 예, 뜯어먹어요. 그 지금 그 상추가 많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 있는 걸 빨리 먹어야 되니까 반반씩 섞어 먹는 게 최고 좋아요. 그 반반씩, 예, 예, 좀, 좀 섞어 먹는 게 몸이 좀 좋더라고요. 막, 예, 가는 보다. 예, 그리고 이것도 자꾸 놔두면 안 좋으니까 적당할 때 뜯어 먹어야 됩니다. 예, 요것으로서 옥상, 옥상 상추밭 촬영을 오늘 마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